안녕하세요. 복동산의 지호입니다. 원룸을 소개해 드릴게요. 드럼 세탁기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인덕션이 놓여져 있네요. 인덕션은 투구로 되어 있고요. 개수대 있고 위쪽으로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 화장실인데요. 변기하기, 변기랑 세면대, 그리고 수건 수납장 거울 부착되어 있고요. 창문도 되어 있습니다. 방하고 분리할 수 있는 중문이 따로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하고 전자레인지 옵션 되어 있고요. 책상하고 의자 놓여져 있고 위쪽으로 책장 설치되어 있어요. 옆에는 옷장 붙박이로 되어 있고요. 옷장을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옷장 내부 모습입니다. 침대 놓여져 있고, 그리고 침대 앞쪽으로 티비하고 에어컨이 벽걸이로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방 안에는 창문이 두 개 되어 있고요. 창문에는 각각 블라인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 안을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